안녕하세요. 한 번뿐인 인생 명심보감으로 슬기롭고 지혜로운 삶을 살아가고자 하는 내일로항공이야기 에이스토리 법등입니다. 개인적으로 신상에 큰 변화가 최근에 있었기 때문에 많이 좀 늦었는데요. 오늘은 명심보감 정기편으로 남에게 선을 가르치라, 어떠한 의미가 담겨 있는지, 또한 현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어떠한 교훈을 던져주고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본문인데요. 본문을 보실 것 같으면 순자왈 이선선인자를 위지교요, 이선화인자를 위지순이요, 이불선선인자를 위지첨이요, 이불선화인자를 위지유니라. 글자의 의미를 한번 살펴보면은 순자왈 이선선인자를 위지교요, 이선화인자를 위지순이요, 이불선선인자를 위지첨이요, 이불선화인자를 위지유니라. 여기서 위는 이를 위죠. 이를 위. 뭐뭇에 이르다. 이를 위가 되겠고요. 교는 가르칠 교, 가르칠 교입니다. 가르칠 교고요. 우리 학교, 교육 이럴 때 사용되는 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화는 화합할 화, 화합할 화고요. 첨은 말씀 언변이 들어가서 아첨할 첨, 아첨할 첨. 유는 역시 말씀 언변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아첨할 유. 영어뿐만이 아니고 한자에서도 반복되는 앞 문장에서 나왔던 글을 뒤에서 반복할 경우에는 다른 동일한 의미를 갖고 있는 다른 한자를 사용하고 있네요. 그래서 여기는 첨 있는 아첨할 첨, 유도 아첨할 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서 요 위는 이를 위고요. 가르칠 교고, 요거는 화, 화합할 화고 마찬가지로 내려와서 요 첨은 아첨할 첨, 뒤에 있는 요 첨도 유도 아첨할 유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글자의 의미를 한 번 더 살펴보면 순자왈 이선선인자를 위지교요, 이선화인자를 위지순이요, 이불선선인자를 위지첨이요, 이불선화인자를 위지윤이라. 반복하는 이유는 여러분들 한번 익히시라는 의미고요. 여기서 순자는 전국시대, 춘추 전국시대 때 사상가로서 이름은 경이고 성악설을 주장했죠. 성악설을 주장했다. 인간은 원래 악하다. 선인자, 그래서 선인자는 먼저 선 사람인 놈자 해서 남보다 앞서는 사람을 우리는 선인자라고 하죠. 선인자라고. 그래서 선배, 선생님 이런 의미의 선자가 남보다 앞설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화인자는 남과 어울리는 사람, 화합할 화자를 써서 남과 어울리는 사람을 화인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석을 살펴볼 것 같으면 순자왈, 순자 가로사대 인선인자, 선선인자를 위지교요, 이선화인자를 위지순이요, 이불선선인자를 위지첨이요, 이불선화인자를 위지윤이라. 순자가 말하였다. 선을 남보다 앞서서 하는 것을 가르침이라고 하고, 선을 남보다 먼저 앞서는 것을 가르침이라고 말하고, 선으로서 남과 화합하는 요 화합할 화, 화합하는 것을 순이라고 한다. 순이란 것은 어떤 순리를 말하는 거죠. 똑같이 선하지 못한 일을 남보다 앞서 하는 것을 아첨이라 말하고, 선하지 못한 것으로 남과 어울리는 것을, 그러니까 거짓이죠. 선하지 못한 것으로 남과 어울리는 것을 아유라고 한다. 아유라고 한다. 마찬가지로 아유도 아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해설을 볼 것 같으면 남보다 앞서 선을 행하고 선으로서 남과 어울리는 것은 아주 좋은 일로 권장할 것이죠. 즉 남보다 앞서서 본인 스스로가 선을 행하고 그 행한 선으로서 남과 어울리는 것은 좋은 일로 우리가 권장할 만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나 앞장서서 선하지 못한 일을 행하고 선하지 못한 일을 하고 선하지 못한 일로서, 그러니까 불선이죠. 선하지 못한 일로서 남과 어울리는 것은 아첨하는 일이라. 그래서 여기서 아첨이라는 것은 선하지 못한 일로서 남과 어울리는 것을 아첨이라고 한다. 맺은 말인데요. 맺은 말을 볼 것 같으면 아무리 좋은 약이라도 과하면 독이 되듯이 타인에게 선을 가르칠 때에도 지나치게 높은 정도로 가르치지 말고 상대방이 그것을 마땅히 받아들일 수 있을 정도로 해야 하며 타인의 잘못 또한 꾸짖을 때에는 너무 엄하게 꾸짖지 말아야 한다. 남에게 선을 가르쳐 줄 때에는 너무 정도가 높으면 그 선을 실천하지 못하여 그 가르쳐준 공이 없다 하였고, 그러므로 그 사람의 지혜와 재능이 감당할 만한 정도로 가르쳐야 한다고 합니다. 나아가 남의 잘못을 꾸짖는 것은 잘못을 바로잡기 위함이지 그 꾸짖음이 너무 과격하면 도리어 그 사람이 슬픔에 빠져 있으므로 감당할 만한 정도로 해야 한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처는 대승의 사람을 만나면 대승의 교법을 설하고 소승의 사람을 만나면 소승의 교법을 설하였다 합니다. 그러기에 공자는 논어에서 중인 이하의 사람에게는 높은 도를 말하지 못한다고 하였으며, 따라서 가르치기에 앞서 타인의 정도를 먼저 파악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할 것입니다. 시대적인 관점으로 보아 지혜로운 리더에게 주는 교훈을 한번 생각해 보면 조직이나 단체의 방향이나 미션을 조직 구성원에게 요구할 때에도 무조건적으로 요구하기에 앞서 조직 개개인의 능력이나 수준을 먼저 파악하여 그 수준에 맞는 조직 구성원이 감당하여 수행 가능한 과업을 요구할 때 가장 효과적인 성과를 얻을 수 있다고 사료됩니다.
즉 지혜로운 리더는 조직의 요구 수준과 구성원의 감당 수준을 먼저 파악하는 혜안을 가져야 할 것이다 라고 생각합니다. 출처인데 서정명 21세기 교양신서 마음의 샘터 명심보감이고요. 범위본 편저 조수익 역해 일신서적 출판사입니다. 오늘은 명심보감 남에게 선을 가르치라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더 좋은 교훈을 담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을 부탁드리면서 다음 시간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